안녕하세요. 소상공인들에게 마케팅을 제대로 알려드리고 회원끼리 고객을 직접 소개해드리는 온라인 비즈니스 포럼 OBF 대표 유성대입니다. 자, 지금 막 라이브를 켰기 때문에 아직 접속하신 인원은 없는데요. 제가 하는 일, 또 상품을 개발되기까지 왜 이런 필요를 느꼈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주변의 사업가들이 협업을 위해서 많은 비즈니스 모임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사업이나 고객을 소개받는 게 이렇게 수월하지가 않아요. 직접적으로 고객 소개를 요청하기가 부담스러운 환경 또한 커다란 단점입니다. 또한 시간과 재정의 소비가 상당합니다. 장소의 제약으로 인해서 모이는 인원수도 극히 제한되어 있고요. 게다가 비즈니스 인맥 모임은 마케팅 측면에서 교육이 상당히 미비합니다. 모임 때마다 명사 초청이나 이런 특강들은 진행하고 있지만 장소의 제약으로 인해서 이런 식으로는 회사의 매출을 올리는데 상당히 부족합니다. 이러한 단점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온라인 비즈니스 포럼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새로운 시도를 할 때 과연 어떠한 어려움들이 있었을까요? 물론 의심이나 불안, 반발심 같은 것들이 어떤 게 있었는지 이런 걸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이런 생소한 비즈니스 모임을 과연 다른 대표님들이 잘 적응할 수 있을까가 첫 번째 의구심이었고요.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비즈니스 인맥 모임은 직접 서로 얼굴을 대면해야 더 친해지지 않겠느냐, 뭐 이런 의문들도 있었습니다. 저에게 상품 개발에서 이런 모임을 만들기까지 어떤 포인트가 있었는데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미라클 마케팅 연구소의 민진홍 소장님이 저에게 줌이라는 것을 작년, 그 전년 2년 전부터 알려주셨고 또 저랑 같이 줌 세미나를 진행하시기도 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줌으로 마술 세미나도 진행을 했었고요. 아마 이건 세계 최초일 겁니다. 이렇게 줌이라는 것이 사람들이 작년까지만 해도 잘 몰랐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이제 전 세계가 언택트 시대로 바뀌게 됐죠. 언택트 시대는 비접촉, 비대면 이런 시대인데요. 시대가 바뀌면 그거에 맞는 마케팅 방법을 사용해야 되죠. 그래서 이 비즈니스 포럼도 온라인으로 할 수 있겠다라는 결정적인 힌트를 갖게 됐고, 코로나 사태 이후로 전 세계적으로 줌에 사용하는 빈도수가 뭐 적은 나라는 10배, 많은 나라는 100배. 우리나라의 경우는 코로나 이후에 줌 사용자가 100배가 늘었다고 하죠.
그리고 또 하나는 현재 일본 등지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온라인 살롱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제 점차 아마 보급이 되고 점점 확산이 될 겁니다. 그런 거에 착안했을 때 언택트 시대에는 딱 맞는 것이 바로 이 온라인을 통한 마케팅, 온라인을 통한 비즈니스구나 라는 해법을 찾게 되었습니다. 매주 화상으로 포럼을 개최하면서 회원들에게 온라인 마케팅을 직접 알려드리고 또 회원들이 저희는 업종마다 한 명씩만 전문가들 분야별로 받고 있기 때문에 각자 회원들의 업종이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멤버십으로 서로 상대방이 원하는 고객을 찾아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이거는 현재 마케팅만 따로 강의하는 쪽이 있고 협업, 비즈니스만 따로 하는 모임들은 많지만 이 두 가지를 모두 해줄 수 있는 모임은 현재 전 세계 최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관문이 있었겠죠. 네. 5년 동안 저는 이 모임을 구상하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기존 CEO 모임의 단점을 극복하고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까? 이것을 계속해서 연구해 왔고요. 많은 단체들 그리고 많은 마케팅 자료들 이런 것들을 조사하고 연구하면서 제가 지금까지 10년 이상 수많은 CEO 모임, 비즈니스 모임에 참여했던 경험들을 근거로 새롭게 혁신적으로 재구성하게 되었습니다. 불과 시작한 지 이제 한 달 되었는데요. 회원이 거의 40명 정도가 이제 가입을 하셨고요. 오늘만 해도 3명의 회원이 새로 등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매주마다 적어도 1명에서 3명 정도가 가입을 새로 하시고 매주 포럼에 신규 회원들이 참여하고 계시죠. 이 정도 숫자는 현재 하고 있는 비즈니스 모임 평균 숫자보다 상당히 우회하고 있는 겁니다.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또 이렇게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임은 처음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시고 또 관심을 가져주시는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동료라면 제가 비전 엔터프라이즈라는 회사를 18년간 운영을 해오고 있는데요. 저희 수석실장님이 두 분 계시고 그리고 실무 실장님이 한 분이 계시고요. 또 함께하고 있는 직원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은 저와 많은 분은 17년 동안 함께하고 계시고 또 어떤 분은 12년째 함께하고 계시고 보통 저희 회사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오랫동안 저와 파트너십으로 함께 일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 바로 저의 동료이고 저의 힘이 되는 거죠. 최근에는 제가 이렇게 OBF 모임을 한다고 할 때 유성대 대표가 하는 일이라면 어떤 거든 믿을 수 있다. 당장 참여하겠다. 이렇게 굳은 신뢰를 보여주시는 대표님들도 계시고, 또 요즘에는 유튜브를 보고도 OBF 가입 문의를 해오고 계십니다. 유튜브를 통해서든 또 저를 아는 사람을 통해서든 제가 아는 분들이든 저를 신뢰해 주시고 또 제가 이렇게 마련해 놓은 비전을 함께 공유하시는 모든 분들이 바로 저의 동료가 되십니다. 기존에 이렇게 저에게 이렇게 사업을 새로 구상을 하고 진행을 시작을 했지만 물론 오랫동안 준비를 했죠. 그러나 더 개선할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를 지금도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한 분의 회원이 늘어날 때마다 저의 책임감은 더 커져가고 있는데요. 기존의 비즈니스 모임에서 탈퇴하신 대표님들과도 여전히 인맥관계, 친분관계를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왜 기존의 모임들을, 비즈니스 모임을 탈퇴하셨는지를 여쭤보면 저의 불만, 제가 가졌던 그런 불만 사항과 많이 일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들의 기대는 누군가 이렇게 잘못된 방식을 개선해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임을 만들어 줄 것을 기대하고 계셨다고들 이야기하십니다. 그분들의 기대는 모임에 소요되는 불필요한 비용과 시간, 이것이 가장 큰 불만이셨고요. 또 모임을 지속하기 위해서 때로는 수직적인, 때로는 강제적인 규칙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또 많이 장애물이 되셨습니다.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원하는 만큼 비즈니스를 자유롭게 교류하는 것, 시대에 맞는 마케팅을 효과적으로 배우는 것, 그리고 회원들이 원하는 고객을 직접 찾아주는 것. 저는 이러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지고 비즈니스 모임의 근본적인 기초부터 다시 재정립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사업가들이 비즈니스 모임의 회원이 되고 싶어 하는지 그 이유부터 다시 생각을 해봤고요. 가장 큰 목적은 친분을 쌓기 위한 목적은 사실상 사업에 도움을 받기 위한 것이었죠. 그래서 제가 회원들에게 과연 어떤 걸 제공해 줄 수 있는지를 꼼꼼하게 적어 보았습니다. 제 페이스북 그룹에 보시면 이제 어떤 것들을, 어떤 컨텐츠들을 제공하는지를 올려놓은 OBF 소개가 있는데요. 한 10여 가지, 거의 20가지 가까운 것들을 제가 컨텐츠를 제공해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됐고, 이것들은 제가 지금까지 배운 것들 거의 1억 원 가치의 자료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제가 회원들에게 마케팅으로 효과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지속적으로 도와드릴 거고요. 또 회원들끼리 서로 인맥 마케팅, referral 마케팅이라는 개념인데요. 내가 아는 지인이나 내가 아는 고객을 직접적으로 소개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완전히 관점을 철저하게 회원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나니까 이렇게 진행한다면 회원들이 만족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성과를 낼 수 있겠구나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됐습니다. 제가 우리 회원분들께 그리고 또 OBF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기존의 이 틀을 개선하기 위해서 5년 동안 자료를 모으고 연구하고 준비해 왔습니다. 우선 기존 모임, 비즈니스 모임의 장단점을 분석하고 장점을 살리기 위한 연구, 그리고 단점을 극복하기 위한 연구를 계속해 왔는데요. 기존에 없었던 특장점을 만들어내는 게 무엇보다 가장 중요했습니다. 가장 요즘에 핫한 마케팅, 강력한 마케팅이 유튜브 마케팅이죠. 유튜브 마케팅에 대해서는 제가 대한민국에서 손에 꼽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 모든 중요한 기술들을 우선적으로 알려드리고 그 외의 마케팅 기법들, 그리고 비즈니스 컨설팅, 협업 마케팅, 협상, 세일즈 설득 방법, 그리고 성공 시스템, 성공을 위한 책 쓰기 강좌, 인간관계 확장, 인맥 마케팅 등 사업 성공을 위한 모든 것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한 회사의 마케팅을 잡아주고 고객 소개까지 동시에 이루어진다면 최강의 세계 최초의 비즈니스 협업 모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OBF에 대한 확신을 제가 먼저 가질 수가 있었고요. 매일마다 전화, 한두 통 혹은 뭐 요즘엔 카톡으로 보내주시는 분도 계시고 제가 운영하는 채널을 통해서 직접 또 문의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런 거라면 안 할 이유가 없겠네요 라고 선뜻 신청해 주시는 분들을 보면서 더 큰 자신감을 얻고 있습니다. 제 목표는 5년 안에 이제 저희 회사를 상장회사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milestone을 정해서 한 단계씩 지금 이루어 나가고 있는 과정에 있고요.
한국에서 2만 명의 회원을 확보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이제 글로벌 기업으로 진출을 해서 전 세계 각국의 OBF 설립하는 것이 또한 동시 저의 목표입니다. 끊임없는 마케팅 콘텐츠를 계속해서 연구하면서 소상공인들이 자신의 상품과 서비스를 해외로 확장하는 그런 통로를 개척하는 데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온라인 비즈니스 포럼은 국내의 모든 기업가와 자영업자들에게 마케팅을 구축해주고 고객을 찾아줌으로써 회사를 성장시키는 커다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모든 사업가들이 자신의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게 되면 경제적인 그리고 시간적인 자유를 얻게 되죠. 그만큼 그분의 주변 사람들에게 역시 희망의 어떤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 비전을 이루어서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을 돕고 함께하는 것이 저의 사명이라고 하겠습니다. 저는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껏 18년 동안 제가 비전 엔터프라이즈라는 사업을 계속 성공시켜 온 이 노하우들을 OBF에 모두 집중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어제 한 일에 대한 결과이고 내일은 오늘 내가 한 일에 대한 결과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멋진 내일, 희망찬 내일을 위해서 준비하신다면 내일은 오늘 한 여러분들의 일에 대한 대가로 그 결과로 분명히 웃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 희망을 향한 첫걸음을 떼십시오. 지금까지 온라인 비즈니스 포럼 대표 유성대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업의 성장을 적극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